안녕하세요. 현대모비스 순정옵션 튜닝 전문 미스터카 천안본점 선덕 인사드립니다. 오늘 주말 이제 저희도 이제 밥 먹고 퇴근 할 겁니다. 오늘 영상 이거 스타리아 당진에서 오신 우리 어린이집 학원차 모델인데요. 요번 주만 스타리아 자동문 세대 했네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자동문을 넣지 못해서 저희가 순정 부품을 이용해서 그대로 시공을 하였습니다. 뭐 내비에서는 뭐 크게 설정할 건 없어요. 스마트 오토 도어가 옵션, 그러니까 차 달려나올 때는 기본인데 저희는 스마트 슬라이딩 도어, 이게 무슨 기능이냐면 문을 잠고 시동이 꺼졌을 때 리모컨 소지하고 가까이 가면 이걸 누르면 자동으로 열어주는 기능, 그러니까 스마트 테일게이트랑 동일한 그런 기능인데 그닥 그렇게 사용을 많이 안 하는 적이고, 작업 이제 나와서 작업하실 때는 또 비용이 또 추가로 발생해서 요거는 빼고 시공을 해드렸고요. 요거는 이제 리모컨, 현대차는 핀코드 따기가 힘들어서 고객님 보고 블루핸즈 한번 가셔서 등록하시라고 리모컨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버튼, 시동이 꺼졌을 때는 자동문이 되는데 이제 등록이 안 됐다 보니까 오늘은 요걸로는 시연은 못해요. 요 버튼도 같이 사용이 가능하고요. 천장에 등이 안 보이네. 키 on을 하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거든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자동문 버튼, 파워 버튼이에요. 파워에 불이 들어오면 수동이에요. 수동문으로 바뀌는 거고, 불이 꺼져 있어야 돼요. 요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이렇게, 이게 어린이집 차다 보니까 정차 버튼을 누르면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.
정차 버튼을 눌러주세요. 정차 버튼을 눌러주세요. 정차 버튼을 눌러주세요.
<laughs> 이렇게 열리고 닫히고,
정차 버튼을 눌러주세요. 정차 버튼을 눌러주세요.
문 얼른 닫아야 되겠어요. 시끄러워 이제. 이렇게 끄고, 원래 외부에 이 버튼이 있는데 버튼을 못 구했어요. 노란색을. 요 통째로 다 바뀌어야 돼서 흰색 끼면 좀 어징될 것 같아서 요 손잡이, 요 레바로만 사용하시라고 이렇게 당기면 열리고, 또 잠깐 이렇게 당기면 잠기고, 그리고 요 2열의 버튼 또 누르면 닫히고, 요 이제 이게 다 센서로 바뀌어서 혹시나 사람이 껴버리면 도로 이렇게 열어주고, 레바 그냥 말 그대로 순정 차량 설명서에 오토 슬라이딩 그 설명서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조수석, 운전석 다 동일하게, 순정과 동일하게 다 마무리 지었습니다. 스캐너로 이제 진단 결과 정상이고요. 오늘도 이렇게 순정 옵션 그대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비용은 싸지는 않습니다. 순정 옵션 대비 한 3배 정도 비싸니까요. 혹시나 출고하시는 고객님들은 항상 이 옵션을 넣으셔서 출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오늘도 주말도 행복하고 편안한 시간 되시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